안녕하세요. 영암교회 삼육오 성경통독 잠언 교회를 담당한 김남균 목사입니다. 잠언은 우리가 참 좋아하는 책이죠. 이 책을 간단하게 개론을 보면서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다시 한번 살펴보고 잠언을 읽는데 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잠언 일 장 일 절의 말씀은 다윗의 아들 이스라엘 왕 솔로몬의 잠언이라 라고 되어 있죠. 전반적인 내용을 쭉 살펴보면 잠언은 총 삼십일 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일 장 일 절부터 구 장 십팔 절까지는 지혜에 대한 찬양들, 그리고 십 장부터 이십구 장까지는 솔로몬의 잠언들, 삼십 장에는 아굴의 잠언, 그리고 삼십일 장은 르무엘의 왕의 어머니가 주는 훈계와 현숙한 여인에 대한 찬양이 나와 있습니다. 어, 잠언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다 라는 것을 시작으로 계속 펼쳐지고 있습니다. 지혜는 결코 지혜로운 사람들의 가르침이나 사람들의 행동과 사건에 대한 세심한 관찰에서 얻어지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이 중요한 결론 중에 하나이고요. 지혜는 여호와를 온전히 두려워하는 마음에서 비롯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곧 여호와를 공경하고 경외하며 여호와께 순종할 준비가 되어 있는 마음에서 지혜가 나온다는 것이지요. 잠언은 속담과 격언의 형태로 된 윤리적, 도덕적, 종교적 가르침을 모아놓은 책입니다. 잠언은 기본적인 진리나 실용적인 도덕 지침을 전하는 짧고도 외우기 쉬운 격언과 같습니다. 잠언에 있는 많은 격언은 가족과 공동체가 일반적으로 관심을 갖고 있는 일상생활을 다루고 있습니다. 그 격언들은 덕망 높은 삶에 대한 동기를 주려는 목적으로 대체로 젊은 사람들에게 선포되고 있지요. 나의 아들들아, 이렇게 많이 불리고 있지요. 많은 짧은 격언들은 한 지혜로운 사람의, 사람이 주어진 상황에서 무엇을 행할 것인지에 관한 고대 이스라엘 현인들의 통찰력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격언들은 윤리적, 도덕적 문제를 다루고 있지만 상당수의 격언들은 가족관계, 상거래, 사회적 관계에 있어서 적절한 행동 또는 스스로를 제어할 필요가 있는 것과 같은 실질적인 문제들을 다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잠언을 읽다 보면 우리는 지혜와 그리고 어떻게 삶에 대한 통찰력을 발견하게 되어지는 것이죠.
또한 성적 부도덕이나 음주, 과식, 게으름, 탐욕 같은 악한 행위들은 신랄하게 비판을 받습니다. 반면 근면과 성실, 사려 깊음, 친구나 부모님께 대한 순종, 인내, 가난한 자들과 도움을 필요로 하는 자들을 기꺼이 도와주려는 의지 같은 덕목들은 아낌없이 칭찬을 받습니다. 도덕적 행동에는 하나님의 보상이 따른다는 가정이 근거, 근저에 깔려 있으며, 반면 악한 행위는 항상 하나님으로부터 심판을 받는다라는 그런 사실이 우리에게 계속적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많은 격언들이 다루는 내용은 위대한 지혜와 신실한 경건입니다. 가끔 특권을 가진 이들은 높은 사회적 지위와 안정된 경제 생활로 인해서 대다수의 사람들이 경험하는 가혹한 삶의 현실을 깨달지 못하여 빠지기 쉬운 죄를 깨닫게 하며 어떻게 하는 것이 특권층으로서 올바른 선택을 하는 것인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잠언이 말하는 명확한 사실은 하나님께서 인간의 삶을 지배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십육 장 일 절의 말씀인데요. 마음의 경영은 사람에게 있어도 말의 응답은 여호와께로부터 나오느니라 라고 말하고 있지요. 이 책의 제목은 첫 절에서 따온 것입니다. 다윗의 아들 이스라엘의 왕 솔로몬의 잠언이라. 성경에서는 잠언을 전통적으로 솔로몬이 썼다고 여기는 다른 두 권의 책인 전도서와 그리고 아가와 함께 수록하고 있습니다. 히브리 성경에서는 잠언이 성경의 세 번째 부분인 성문서의 두 번째 책 시편 다음에 위치해 있습니다. 기록 시기와 저자에 대한 부분인데요. 솔로몬은 이 책에서 두 개의 큰 잠언 모음집을 쓴 저자로 일컬어지고 있습니다. 솔로몬 외에 이스라엘 사람이 아닌 다른 두 명의 이름도 언급되고 있는데요. 바로 야게의 아들 아굴과 르무엘 왕의 어머니입니다. 지혜자의 서른 가지 격언 이십이 장부터 이십사 장까지에는 익명의 교사가 지혜자에게 가르친 것을 사람들에게 전달하고 있습니다. 이 격언 중에 상당 부분은 아멘호테프의 가르침이라는 애굽의 지혜 본문과 상당히 유사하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은 솔로몬의 통치 시대가 통치 시대와 가까운 주전 천년경에 기록되었기 때문입니다. 그 당시에 지혜 모음집들이 서로에게 영향을 끼쳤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잠언의 최종적인 형태가 언제 완성되었는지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말하는 것이 불가능합니다. 솔로몬은 삼천 개의 잠언들과 천 개가 넘는 노래들을 만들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책에 기록되어 있는 많은 잠언들이 또한 솔로몬 시대까지 거슬러 올라갑니다. 그러나 우리가 현재 읽고 있는 잠언은 대체적으로 주전 육 세기 후반경에 완성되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전반적인 큰 흐름 네 가지와 다섯 개의 부록을 이야기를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잠언은 네 개의 모음집입니다. 첫 번째는 지혜를 찬양하는 담화, 책의 나머지 부분을 위한 초석의 역할을 감당하는데요. 일 장부터 구 장입니다. 또한 전체가 모두 세 개인 솔로몬의 잠언으로 되어 있는데요. 십 장부터 이십이 장까지. 또한 지혜자의 서른 가지 격언이 있는데요. 이십이 장부터 이십사 장까지. 그리고 마지막은 모두 합쳐서 백삼십 개인 솔로몬의 잠언 이십오 장부터 이십구 장까지로 되어 있습니다. 이게 큰 네 개의 모음집이 있고요. 다섯 개의 부록이 있는데요. 이 부록은 추가된 지혜 말씀 이십사 장, 아굴의 잠언 삼십 장, 추가된 잠언들이라고 할 수 있는 삼십 장 후반절, 또한 르무엘 왕의 어머니가 주는 잠언 삼십일 장, 그리고 현숙한 부인에 대한 칭찬 삼십일 장 후반절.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잠언은 네 개의 모음집과 다섯 개의 부록으로 되어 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으며, 처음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며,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세상의 지혜가 아니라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것, 여호와를 향한 경외가 지혜의 시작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잠언을 읽으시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를 잘 받아 누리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